요즘은 부고 소식이 자주 들립니다. 우리 교회에도 연로한 권사님이 계시는데 참으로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인데 최근에 보이지 않아 가족에게 알아보니까 요양원에 가셨다고 했습니다. 코로나 시대에 면회도 잘 안 돼서 병문안도 가지 못했는데 어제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. 그리고 가수 활동을 하는 한 권사님이 그 전날까지 왕성하게 활동을 하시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갑자기 쓰러져 돌아가셨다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사람의 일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잠언 27장 1절 말씀이 생각납니다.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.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. 아멘. 그렇습니다. 우리 인생은 정말 하루 아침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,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이 언제 부르실지라도 부끄럼 없이 주님 앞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성도로 준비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주님, 고통과 슬픔을 당한 그 가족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모든 가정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죽음 이후의 모든 결정은 우리 주님께서 하시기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정말 우리 교회 그 권사님은 딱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아, 그 권사님 천국 가셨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참으로 누가 봐도 천국 갔을 거라는 그런 진실로 주님 보시기에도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깨끗한 모습으로 참으로 준비할 수 있는 또 저의 앞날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